사랑합니다. 오늘은 예배전이 하도 풍성해서 설교는 숟가락만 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은혜로운 시간을 역시 열어주신 예루살렘 찬양대 오케스트라, 오늘도 감사를 드립니다. 트럼펫 오중주도 정말 멋있었죠? 아주 저는 감동 많이 받았습니다. 가끔씩 이렇게 찬양이 이어지면서 대부분의 우리 대원들이 아마추어로 알고 있는데 주님 안에서 더 많은 이런 은혜가 풍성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암송은 압권이었습니다. 저는 사실 제가 이 충현교회 부임해서 은퇴할 때까지 이 교회당 안에서 드려지는 소리에 대해서 좀 민감하게 생각해 보려고 그 기억을 좀 축적하려고 그러는데, 암송에 관한 이제 기억들을 제가 좀 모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순위가 바뀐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top 3의 순서가 오늘 좀 바뀐 것 같습니다. 1번, 2번, 3번이 있었는데 제가 나중에 한번 공개할 그 기회가 있으면 할까 말까 아직도 고민 중인데 오늘 확실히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몇 절인 줄 아세요, 여러분? 80절입니다. 전에 한번 어느 팀이 60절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60절을 너무 은혜롭게 했는데 오늘은 80절이라 그래서 제가 사실 시간이 7분 반이 걸린대요. 그래서 이거 좀 길지 않나 그랬는데 최상기 장로님이 암송을 하신답니다. 여러분, 오늘 최상기 장로님의 암송은 그 암송의 탁월함만 있었던 게 아니고 이제 오랜 기간 암투병을 하시고 8번 항암 치료를 받으시고 이제 회복이 되셔서 주님 앞에 감사의 마음으로 이렇게 암송을 드렸습니다. 정말 의미 있는 암송이었습니다. 이제 충현교회 이런 암송의 전통이 오늘로 인하여 더 깊어지는 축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질문으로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삶에서 많은 고난을 받게 되면 죄를 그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세상에 그 악한 사람들을 보면, 죄를 많이 짓는 사람들을 보면 고난을 안 당하거나 많이 당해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은 우리는 고난을 많이 당하면 죄를 그치는 게 아니라 더 죄를 지을 가능성이 생기는 것 같아요. 마음이 망가지고 또 삶도 거칠어지고 또 심령은 악에 바치고, 그래서 막 주변 사람들 받는데 들이받는데 익숙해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양이 잘 들이받을 것 같으세요? 염소가 잘 들이받을 것 같으세요?
염소죠. 그래서 이제 양과 염소 비유도 이제 성경에 나오는데, 사실 저는 양과 염소를 키워보지 않아서 이 생리를 잘 모릅니다. 근데 얼마 전에 몽골에 갔다가 2시간 동안 특별 강의를 드렸습니다. 양과 염소에 대해서. 오늘은 이 말씀을 안 드릴 거예요. 기대해 주시라고. 앞으로 어떻게 들었냐면은요, 자동차를 타고 우리 그 어린이 그 센터 하나님 앞에 헌당하고 나오는데, 라우단다시 목사님하고 또 같이 그때 통역해 주셨던 그 이제 한국어를 잘하는 목사님이세요. 두 분이랑 같이 오는데 이분들이 양과 염소 키우는 아주 전문가더라고요. 근데 양과 염소에 대해서 2시간 반을 강의해 주셨습니다. 근데 하여간 여러분이 기대하시는 대로 염소는 잘 들이받아요. 우리가 죄를 그치겠다는 마음의 각오와 내가 성도로서 죄를 그만하고 싶다는 이런 마음의 도전이 있어야 되는데, 아마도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조차도 오늘 말씀 듣고 기도하고 여러 가지 또 맡은 일들이 있어서 또 교회 오는 게 좋아서 교회 나온 우리들조차도 사실은 죄를 그치는 삶을 살겠다는 도전과 이 마음의 결단은 많이 약한 것 같아요. 저도 설교를 할 때 죄를 그쳐야 됩니다라는 이런 도전보다는 하나님께 가까이 갑시다, 성령 충만합시다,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합시다, 이런 메시지를 던지는 것이 더 손쉽습니다. 죄를 그치자는 이 그 메시지를 계속 던지면요, 아마 여러분도 좀 피곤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여러분 중에 그런 마음이 드는 분들이 생길 것 같습니다. 아, 목사님, 죄에 눌려서 살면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해방을 받았는데 죄에 눌려 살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은요, 우리에게 죄를 짓지 말자라는 도전 못지않게 죄를 안 짓는 방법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거잖아요. 이제 그것도 좀 오늘 말씀 가운데 한 번 더 설명이 될 겁니다. 우리가 죄를 안 짓는 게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죄를 덜 지을 수밖에 없어요. 성령으로 충만하면 우리가 죄에서 멀어질 가능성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면 다른 어떤 부족함이 우리에게 없기 때문에 죄의 유혹이 줄어들게 되어 있죠. 하지만 우리는 때로 이렇게 죄가 죄를 이긴 사람으로서 나아갈 방식으로 죄를 줄이는 것 못지않게 직접적으로 내가 죄를 좀 덜 짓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 도전과 마음도 우리가 정기적으로 가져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본문으로 와보시면 1절을 보시게 되면 뒷부분입니다. 뒷부분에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습니다. 육체의 고난을 받은 사람이 죄를 그쳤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었던 영적인 이 지식하고 다른 거죠. 우리는 고난을 받음으로 결코 죄를 짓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다. 이 말은 사실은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이 되어질 때에, 예수님과 연합되어질 때에 우리는 예수님이 받은 고난과도 연합이 되어지는 겁니다. 사실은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이 되어짐으로 죄를 그치거나 죄를 줄이는 삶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청교도들 아시죠? 이 청교도들은 구체적으로 그들의 신앙 가운데 죄를 죽이려는 이런 그 시도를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이게 헷갈리면 안 됩니다. 이 죄를 죽이려는 시도가 성령이 우리 안에 없는 사람은 그 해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나서 성령이 내 안에 거하는 사람에게는 이게 쓰일 수 있는 방법인데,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는 100번 해봐야 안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스스로 내 힘으로 죄를 안 짓겠다 그래봐야 이게 죄를 안 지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교도들은 왜 죄를 죽이는 삶을 살았냐면, 이 죄를 죽이지 않으면 죄가 우리를 죽일 수 있다는 신념 때문인 겁니다. 청교도 신학자 중에 대표적인 존 오웬은 죄를 죽이지 않으면 죄가 너를 죽일 것이다, 이런 도전을 하는데요. 사실 죄가 우리를 죽이는 것은 우리가 성령 안에 있을 때 성령의 힘으로 죄를 죽일 수 있다는 사실을 겸하여서 우리가 이 말씀을 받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4장 1절에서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시면 4장 1절에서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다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이 되어질 때 그 예수님의 힘으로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이길 수 있는 힘들이 생기는 것, 요거에 관한 구절을 하나 봤으면 좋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10절 자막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을 때에 그의 삶이 달라지는 것을 경험했다는 얘기죠.
자, 죄를 우리가 이기는 삶을 살겠다는, 우리 안에 죄를 좀 그치는 삶을 살겠다는 도전이 오늘 저녁에 있기를 바라는 건데, 죄를 그치는 삶에 대한 이 도전을 2절에서는 이런 방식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4장 2절 눈으로 찾아와 주셔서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좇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죄를 짓지 않겠다는 삶의 도전은 정욕을 쫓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겠다는 결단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오늘 여기에 있는 우리 모든 충현교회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또 이 말씀 직접 참여하지 못하지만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도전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죄를 좀 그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데 혹 내가 특별한 죄를 짓는 것 같지 않은데, 따져보면 죄를 짓겠지만 내가 특별히 죄를 짓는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지 않은데? 라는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2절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접근해 봤으면 좋겠어요. 정욕을 따라 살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데, 그 뒤에 붙어있는 기간이 있죠. 어떤 기간입니까? 남은 때. 남은 때. 여러분, 남은 때가 기실 것 같아요? 안 길 것 같아요? 길 것 같죠? 네, 여러분 살 날이 더 많으실 것 같죠? 네, 특별히 우리 예루살렘 찬양대 살 날이 더 많으실 것 같죠? 네, 그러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런 때, 남아있는 때, 내가 정말 육체에 남아있는 이 때 동안 그 시간이 얼마나 기냐? 그 시간이 얼마나 성공적이냐? 그 시간이 얼마나 누리고 편안한 것이냐? 여러분, 이런 관점에서 보지 말고 내가 육체에 남아있는 그때 그 기간 동안 정욕을 따를 것인가, 하나님의 뜻을 따를 것인가, 이것에 대한 오늘 확고한 마음의 소망과 결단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겁니다. 자, 정욕을 따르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이 말씀을 조금 깊게 다룰 겁니다. 여러분, 정욕이라는 말에 이제 이 의미를 좀 알아야 됩니다. 정욕이라는 말은 이제 원어로 보게 되면 이게 특이한 말이에요. 이 사람의 갖고 있는 이 자연스러운 바람입니다. 이게 좋은 게 될 수도 있고 또 나쁜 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정욕은 좀 부정적으로 쓰이죠. 지금 여기 지금 번역은 정욕은 부정적으로 쓰이는데 이 원어 자체는 꼭 부정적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른 바람을 가지고 갈망을 말할 때에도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을 좀 설명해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사람이 갖고 있는 욕구가 있는데 이 욕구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에요. 근데 이 욕구가 왜곡이 될 수도 있고, 이 욕구가 망가질 수도 있고, 이 욕구가 타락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참 좋은 방향으로 가지면 좋을 갈망이라는 것이 때로는 이게 욕망으로 바뀌는 겁니다. 자, 성경을 보면서 짚고 갑니다. 누가복음 22장 15절 볼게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바랬다는 거예요. 이게 원어로 때로는 정욕으로 쓰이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그게 이건 바라는 바가 바르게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에베소서 2장 3절을 보시면, 에베소서 2장 3절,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뭐를 따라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욕망에 쌓여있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원어가 같은 말이에요. 욕심, 욕망이란 말과 원하고 원했다는 우리가 바라는 바른 갈망이 같은 말인데, 이게 사람에 따라서 사람이 어떤 거에 지배를 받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우리의 욕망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런 관점에서 보게 되면 똑같은 우리의 바람이 있는데, 정말 사람이 가져야 될, 가질 수 있는 이 바라는 것이 있는데, 이 바라는 것이 왜곡되어 있는 것이 욕망이 되게 되는데, 이게 정욕을 따르는 삶이 되게 되는데, 여러분 이 정욕을 따르는 삶을요, 그래서 바꾸면 하나님을 따르는 삶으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믿기 때문에 이 말씀을 여러분하고 드리는 거예요. 이 정욕은 단순히 성적 욕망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대체하려는 욕망인 거예요. 하나님을 다른 것으로 자꾸 대체시키려는 이 욕망이 정욕인 겁니다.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에서 만족을 얻고 그것으로 즐기며 그것이 자랑거리의 모든 것이 되는 상태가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삶의 단편적이고 가장 대표적인 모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욕을 따를 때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요, 하나님이 없어요. 어쩌면 인간들은 공허하기 때문에 정욕을 따른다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사실은 인간이 죄를 짓고 타락함으로 하나님을 갈망해야 되는 그 갈망이 자기의 것을, 자기의 욕구를 채우고 하나님과 관계없이 인간 사이에서 드러나는 자랑을 추구하는 그런 욕구로 바뀐 거예요.
창세기 3장 5절과 6절에 보면 인간이 이제 타락하는 장면이 나오죠. 창세기 3장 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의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 이 선악과를 따먹을 때 인간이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려는 욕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배제해버리고 내가 그 자리에 있고 싶은 욕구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면밀히 우리들의 삶을 이렇게 되짚어보면 우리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이 마음이 격앙되는 상태를 놓고 보게 되면 자꾸 하나님 옆으로 배제해버리고 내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싶은, 스스로 눈이 밝아지고 스스로 뭐를 다 해보고 싶은 이런 욕구, 욕망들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은 거죠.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지라. 이게 우리의 정말 바른 하나님을 향한 우리 인간이 인간답게 가질 수 있는 바른 이 갈망을, 바른 바램을 인간의 정욕으로 바꾸고 왜곡시키는 바로 그 장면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2장 16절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자막 한번 보고 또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인 아버지께로부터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 그러니까 이게 사실 보고 아름다운 거 있어요. 우리 마음속에 정말 추구해서 좋은 것들 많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그런 것들이 우리의 죄로 인해서 왜곡이 되면서 그런 바른 갈망들이 인간의 욕망, 정욕으로 하나하나씩 바뀌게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가 이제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정욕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 이 가르침을 우리가 갖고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의 정욕은요, 성경이 분명히 가르쳐주고 우리 신학이 분명히 가르쳐줍니다. 개인적인 노력으로는 어떤 방법으로도 인간의 정욕을 다 이길 수 없습니다. 죄를 그칠 수 없습니다. 일단 여기서 아멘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인간이 죄를 죽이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정욕을 쫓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남은 내 인생의 남은 때를 살 수 있을까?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는 뿌리가 같아요. 이 세 가지는 삼위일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씩 나옵니다. 첫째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나오고, 둘째는 아들 예수님으로부터 나오고, 셋째는 가장 중요하게 성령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자, 우리가 정욕을 이기는, 정욕을 따라 살지 않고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남은 때를 살려면 제일 중요한 첫째가 우리가 우리 존재 자체를 하나님께로 다시 나아가서 하나님이 주인이 되는 하나님의 통치권을 인정하는 삶으로 변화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 계시는 모든 충현의 가족들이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이름으로 모여서 예배하고 주님 앞에 함께 나올 때마다 하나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우리가 선교를 가는 것도 찬양을 하는 것도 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인 것을 공포하는 삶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란 사실을 선포하고 공포할 때에 내 안에 정욕이 묶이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없이는 정욕을 이길 수 없습니다. 정욕이라는 게 뭐였다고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므로 하나님 자리를 인간이 대체함으로 정말 가져야 되는 인간 속에 있는 바른 열정들이 왜곡되는 거예요. 이상한 쪽으로 쫓아가는 겁니다. 이상한 방식으로 좋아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래 사람들의 눈을 아름다운 것을 보고 아름답게 느끼도록 만드셨어요. 그런데 이상한 보는 걸 보고 아름답게 느껴지는 거예요. 정욕을 따르는, 정욕에 의해서 인간이 망가진 모습인 거죠. 여러분, 정욕을 이기는 삶을 살려면 하나님 주권, 주권자이신 하나님, 세상의 통치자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통치해 주시기를 믿고 소망하는 자리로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가요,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은요, 우리 성도님들 아주 간단한 거 자꾸 잊어버리시기 때문에 자꾸 기억을 환기시킵니다. 예수님 따라가는 삶, 이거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는 거 여러분 아시죠? 예. 근데 또 조금 있으면 간달간달해져요. 간달간달해지고 또 조금 있으면 아예 떨어져 나가면 어떻게 말라 비틀어지는 겁니다. 말라 비틀어져요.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되는 거죠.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아멘이시죠? 자, 이거 요한복음 15장 중에 1절 오늘 볼 겁니다. 1절. 자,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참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참포도나무에 참포도나무. 진짜 포도나무, 진짜 포도나무. 여러분, 진짜 포도나무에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붙어있는 가지가 오늘 사회 보시는 목사님처럼 됩니다. 진실해져요.
참 포도나무, 참 찐 포도나무, 찐 포도나무. 그러니까 이게 포도나무라고 그냥 얘기하잖아요. 참 포도나무. 이게 무슨 뜻을 함의하고 있냐면, 우리가 자꾸 가지라는 건 인정을 해. 가지라는 건요. 내가 가지라는 건 인정하는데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것도 그래 알아. 근데 엉뚱한 나무에 붙어, 엉뚱한 나무. 돈나무에 붙을 때도 있고요. 자랑나무에 붙을 때도 있고요. 그러면 이게 정욕을 따르는 삶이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정욕을 따르지 않은 삶이 되기 위해서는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야 돼요. 그럴 때 진실한 이 기운을 받아서 의죠. 의를 받아 그 의가 내 안에 열매를 맺게 되는, 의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아멘. 네, 이제 오늘도 기대하면서 의의 열매 세 가지 까먹으셨겠죠? 까먹으셨을 것 같아요. 까먹으셨죠? 이제 해보겠습니다. 시작. 착함과 의로움과, 안 까먹으셨네요. 할렐루야. 네, 착함과 선함입니다. 의로움과 진실함. 그래서 빛의 열매를 맺는 거죠. 우리 안에 비추어지고 우리 안에 의가 있을 때 이런 열매들을 맺어져 가는 겁니다. 자, 이제 결정적인 건 성령님이에요. 성령님입니다. 지난 주일날 로마서 8장 23절에 대한 말씀을 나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아멘이시죠? 예. 그 다음 이야기가 수요일날 말씀에서 선포됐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다. 어떤 힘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이야기. 로마서 8장은 그 주제가 뭐라고요? 성령 안에 거하는 삶이에요. 자, 로마서 8장 빨리 필 수 있는 사람은 피시고요, 빨리 필 수 없는 사람은 귀라도 쫑긋 세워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로마서 8장 1절을 보시게 되면 성령 안에 거하는 우리의 삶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습니다. 성령의 법으로 해방된 우리에 관한 삶이에요. 이거 찾으셔야 되겠네요. 제가 좀 귀만 달라고 그랬는데 안 되겠어요. 찾으셔야 되겠습니다. 249쪽, 249쪽, 249쪽 다 피시고요. 이게 이제 펜 가지신 분들은 이거는 그냥 저 절에다 동그라미 치거나 밑줄 그을 말씀이 아니에요. 박스 하실 말씀, 박스 하실 말씀.
8절, 8장 8절입니다. 8장 8절 같이 시작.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육신 안에 있어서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앞뒤 좌우 문맥상 성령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비로소 시작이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충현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정말 열정이 있는 성도님인 줄로 제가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냐면 육신 안에선 절대로 안 된다는 걸 깨달아야 돼요. 한 절 더 봅니다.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래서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아바 아버지라 부른다 얘기 나오고 상속자다 이런 얘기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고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고 이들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욕을 쫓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면 성령으로 거듭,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이 말씀을 다 정리하면서 정말 우리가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의 남은 때, 저 여러분의 인생이 얼마나 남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남은 때를 정욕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겠다는 마음의 결단을 단단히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분들에게 이렇게 추가적으로 어떻게 하면 정말 정욕을 따르지 아니할까, 우리 세 가지, 하나님의 주권과 예수님께 붙어있는 것과 성령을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 이 세 가지를 배웠는데, 이제 우리가 노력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정말 노력해야 될 게, 우리가 노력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의 생각이 세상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사로잡히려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이 말씀을 이루려고 살아야 됩니다. 이제 고린도전서 10장, 고린도후서 10장 4절하고 5절 말씀입니다. 귀한 말씀이에요. 고린도후서 10장 4절과 5절 말씀, 제가 4절 읽겠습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다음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우리가 정욕을 따라 살던 이 모든 생각을 어떻게 해요? 샥 사로잡아야 돼요. 몽땅 남겨두면 안 됩니다. 싹 잡아가지고 그것을 그리스도께 복종시키겠다. 오늘 정말 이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 제가 남은 때를 정욕을 좇지 않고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내 생각, 내 안에 여러 가지 있는 정욕된 생각을 몽땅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시키겠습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주 앞에 신실하게 기도로 나가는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반드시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찬양하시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